좋은 찬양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만남과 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은 학자도 스승도 아니고 사회에서 존경받는 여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다섯 번이나 결혼하고 매번 이혼한 슬픈 과거를 가진 여자였습니다. 그는 심한 열등감을 가지고 사람들과의 대화를 기피하는 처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보통 다른 사람들이 물을 길러 나오는 아침을 피해 대낮 햇빛이 쨍쨍 비출 때 인적이 없을 때 물을 길러 나왔습니다. 그는 삶의 허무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가 정오에 물을 길러 나왔는데 우물가에 한 젊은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우물가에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 기어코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간 동안 예수님은 이 여인의 구원 계획을 실행하십니다. 사람들은 이 여인을 멸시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위해 그 짐을 대신 지어주시고 소외받고 굶주린 사람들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게 물을 좀 주시오 라고 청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께 어찌 유대인으로서 나같이 천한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기회를 계기로 대화를 계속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선물과 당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구인 줄 알았다면 오히려 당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였을 것이고 내가 당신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이 여인에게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우물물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를 것이나 내가 주는 물은 다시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여인은 기이한 듯 예수님을 쳐다보고 그러면 내게 그 물을 주십시오. 다시 목말라 하지 않고 또 여기 와서 물을 깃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한참 바라보시다가 그렇게 하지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당신 남편을 데리고 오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는 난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은 정직하군요. 당신이 다섯 남편과 살았지만 모두 이혼하고 지금은 오다가다 만난 사람과 결혼도 하지 않고 그냥 살고 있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인은 깜짝 놀라서 당신은 선지자시군요. 예수님께 말하더니 종교적인 문제로 대화를 이끌어갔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드려야 한다고 하더군요. 예수님께서는 아니요. 이곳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자가 어, 때가 오리니 바로 지금이요. 그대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왔기 때문이요. 오늘날 하나님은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를 찾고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드리는 자가 신정과 진령으로 드려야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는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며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 잘 모르겠어요. 장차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상세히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때에 내가 바로 당신이 말한 그 메시아요 하시자 여자는 영의 눈이 활짝 열리며 자기같이 천한 여자와 대화하시고 구원으로 이끌어 주신데 너무나 큰 감동을 받고 구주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인은 물동이를 던져두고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자기가 기피하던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와 보라, 여기 메시아가 나타났다. 그가 나의 한 모든 일을 낱낱이 내게 말하였다. 와보시오. 사람들은 그 여인의 말을 듣고 뛰어나왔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자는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의 생애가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허무와 절망에 허덕이던 그 여인이 이제 소망을 얻게 됐습니다. 삶의 가치와 목적을 알게 되었습니다. 혁명적인 변화가 그 인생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 일생 중 몇 번의 중요한 만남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 첫째는 부모와의 만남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출생할 때 맨 처음 만나는 분은 우리 부모님인 것입니다. 부모와의 만남을 통해서 생명을 얻고 부모의 슬하에서 자라는 동안 인격의 기초를 이루게 됩니다. 두 번째 만남은 스승과의 만남이라고 합니다. 스승과의 만남을 통해서 학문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인격의 큰 성장과 발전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만남은 부부의 만남입니다. 부부의 만남은 가정을 탄생시키고 삶의 공동체 의식과 가족에 대한 책임의식과 사랑을 만들며 행복을 이루어갑니다. 제사의 만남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참으로 삶을 바른 가치와 목적을 갖고 살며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제사의 만남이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같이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을 다섯씩이나 이렇게 이, 이혼을 하고 또 만나고 했다고 안 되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바로 여기 본문에 나오는 여인은 아담의 후손된 모든 인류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디에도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을 세상 그 무엇으로도 채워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그런 갈급함과 갈망 속에서 우리 인생들이 다 헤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여인이 예수를 만나고 생수 같은 그런 은혜를 받고 참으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교회력에 의해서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 대신 죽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묵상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몸 찢으시고 피를 흘리신 그리스도를 십자가 밑에서 우리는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입니다. 교회마다 십자가가 있고 우리가 십자가를 달고 다니기도 하고 기독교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죄악된 우리들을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타임머신을 타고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전 유대 땅에 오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로 달려갑시다. 그리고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타임머신을 타고 이천 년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골고다에 돌아가신 십자가에 달리신 피 흘리신 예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 보니까 그가 찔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찔리셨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을 내 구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순식간에 순식간에 그야말로 내 일생의 모든 죄가 다 사라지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오 절에 그리고 성경 수없이 그런 말씀을 기록하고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허물이 다 용서를 받고 죄악의 누더기 옷을 벗어 던져버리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지으신 의의 옷을 입혀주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밑에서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통하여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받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모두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인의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예수님 십자가 우편 좌편에 두 사람의 강도가 함께 못, 못 박혔습니다. 좌편 강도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욕했습니다. 그러나 우편 강도는 예수님께 대한 신앙을 고백한 겁니다. 주께서 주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간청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즉시로 즉시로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순식간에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가 찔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찔리시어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찔리신 것입니다. 또 로마 병정의 창에 찔리셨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나의 허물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이제 찔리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나의 죄악을 예수님이 죄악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죄값을 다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물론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나의 죄악을, 나의 죄값을 우리에게 묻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이 깨끗이 다 죄값을 청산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밑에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밑에서 또 하나의 새로운 차원의 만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쳐다보고 만나자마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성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가로막혔던 원수된 담이 철거되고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여있던 원수라고 하는 이 원수됨의 담이 다 깨끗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화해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그때부터는 어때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비같이 쏟아져 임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통해서 말입니다. 성령이 오시자마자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부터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천국의 영광을 얻게 되어서 보이는 세계로 살지 않고 이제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가슴에 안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이 다 벌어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서 우리는 또 다른 차원에서 그리스도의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 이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 선포하는 이 말씀이 다 복음의 말씀입니다. 이 복음에는 영원 구원만이 아닌 것입니다. 전인적인 구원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는 또 제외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주님 십자가에 지신 것은 바로 그렇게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을 다 없이해 버리신 것입니다. 그 주님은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아, 내가 너희 질병의 고통을 다 짊어졌으니 나의 이름으로 치유함을 받으라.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내가 너희의 모든 죄를 다 죄값을 청산하였으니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되었고 내 의를 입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은 것이라고 주님이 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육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주님은 병을 미워하시고 그 병을 멸하기 위해서 우리 병을 짊어지고 온갖 고초를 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치료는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받은, 받는 이제 여러분은 모든 질병에서 놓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이 복음인데 다시 반복이 되지만 영혼 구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육체적으로도 구원하시고 환경으로 구원하시고 그리고 온 인류에게 자연을 자연재해를 재해를 일으키도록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자연을 보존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수 있는 에덴, 잃어버린 에덴을 회복하는 이런 것을 다 포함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말씀하심으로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저주를 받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신 것은 아담의 자손들이 저주에서 해방을 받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들이 이제 믿음의 조상된 아브라함으로 우리의, 우리의 소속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상에 예수님을 만난 여러분은 절대로 저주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못났다, 못산다, 안 된다 하는 저주의 누더기 옷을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 벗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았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다. 성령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나에게 저주와 불행을 가져다주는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멀리 멀리 떠나갔다. 성령님은 오셔서 나의 능력과 지혜가 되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돌봐주시고 부족함이 없는 인생길에 목자가 되어주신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만 있으면 안 돼요. 성경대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담으로부터 물려온 모든 저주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깨끗이 해결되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하며 죽으시고 삼 일 동안 사망과 음부의 세력을 멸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절망과 지옥, 곧 음부와 죽음이 철폐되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우리는 영생과 천국의 영광을 얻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맺고자 합니다. 만남과 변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을 잘 만나도 큰 은혜를 입습니다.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만나는 자들이야말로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입게 되고 복을 입게 됩니다. 만남에 큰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는 자마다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탕자가 성자가 되고 불행에 빠졌던 자들의 행복을 찾게 되고 삶의 의미를 몰라 방황하던 사람이 의미를 찾고 보람된 인생을 살게 되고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불행했던 사람들이 부여와 건강을 찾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또 강조해서 세 번째 드릴 말씀인데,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영원 구원만이 아니에요. 전인적인 구원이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드리면서 좀 어려운 말씀이지만 여러분 다 이해하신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인생 이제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불행했던 사람들이 부여와 건강을 찾게 되는 것이 구원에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소망 없던 사람들이 참 소망을 갖게 되고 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당신을 찾는 모든 사람들을 다 만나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귀신을 내쫓아주셨습니다. 모든 병든 사람들을 예외 없이 고쳐주셨다고 복음서에 확실하게 거듭거듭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고쳐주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또 풍성히 얻기 위해 얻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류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 주님을 우리는 심령, 성령으로 만나기 전에 십자가에서 만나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여러분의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마음으로 굳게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믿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정리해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셨을 때 우리의 모든 죄가, 여러분의 모든 죄가 다 없이 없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여있던 이런 원수된 담이 다 깨끗이 제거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성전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갈라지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지성소와 성소 사이가 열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이제는 화목이 되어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어지며 성령이 오셔서 이제 비같이 우리의 심령에 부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아가게 되고, 주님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이제는 질고를 다 대신 짊어지심으로 병에서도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건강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는 저주 가운데 태어났지만은 그 모든 저주를 주님의 깨끗이 다 해결하시고 짊어지시고 죄값을 갚으심으로 말하여 인하여 우리는 저주에서 해방되어져서 참으로 큰 은혜와 축복과 그 영광 가운데로 이사하게 되어지고 옮겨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달리신 예수를 믿는 자마다 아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태초에 천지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고 새 창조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잃어버린 낙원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이 되어지는, 실낙원이 복낙원 되어지는 이 놀라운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고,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있으므로 거듭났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의롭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저주는 물러갔습니다. 병은 고침받았습니다. 악한 마귀는 떠나갔습니다. 하나님 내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믿음으로 나가면 그 믿음대로 믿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말씀의 언약을 이루어주시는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한 오늘 선포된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저주가 다 떠나가고 심판은 없어졌고 성령은 비같이 심령에 부어지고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마귀는 떠나고 소송은 바뀌고 병은 고침받고 천국은 활짝 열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복음을 마음으로 굳게 믿고 이제 입으로 시인하며 구원받은 백성됨을 온전히 누리며 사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